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 김준일 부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 원주 횡성 지역의 어, 취창업 지원 플랫폼인 W온라인 청년센터를 안내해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그 W온라인 청년센터가 어떤 것이고, 네, 그곳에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일단 보시고 있는 화면은 온라인 청년센터입니다. 어, 워크넷 그리고 이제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청년과 관련된 취창업 지원 그리고 다양한 정책들이 있는 사이트인데요. 아마도 많이 아실 겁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라는 <laughs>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인데, 어, 이거는 전국의 어떤 청년들을 위한 그런 사이트이고, 원주 횡성 지역의 청년들을 위해 그리고 저희가 협력하고 있는 대학들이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이 지역 청년과 대학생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없어서 어, 좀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직접 페이지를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일단 이 페이지는 네이버의 이 모두라는 플랫폼을 가지고 좀 무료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플랫폼을 가지고 홈페이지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 한번 좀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설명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네이버 기반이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검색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W 온라인 청년센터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W 온청센이라고 해도 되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더블유 유스센터 점 모두 점 넷이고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는 게 편하니까 그 검색, 그 접속하는 방법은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메인 화면이 돼 있습니다. <laughs> W 아시다시피 원주의 약칭이고요. 어, 그리고 좀, 어, 다른 비전도 좀 사-, 담아봤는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화면이 이렇게 설명과 소개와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크게 사이트맵을 보시면 여기 전체 보기를 누르시면 이제 소개가 있고요. W 온라인 청년센터가 무엇이고 또 W 협의회가 무엇이고 또 일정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청년 공간, 지역에 있는 청년 공간과 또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을 연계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청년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게시판이 있고요. 그리고 청년 프로그램, 프로그램 안내와 프로그램 참여 신청을 할 수 있는 페이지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청년 소식, 네, 청년 소식과 청년 정책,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어떤 홍보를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좀 연결을 했고요. 제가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개에 들어가시면, 네, W온라인 청년센터는 네, 원주 지역의 일자리 수요와 변화를 기반으로 유관기관이 협력하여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고 적합한 인재가 최적의 일자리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네, 하나의 비전으로 좀 생각을 했고요. 어, 그리고 W온청센의 기능과 역할을 실시간 상담, 청년 공간, 청년 프로그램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기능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문 컨설턴트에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상담과 그리고 지역 내에 있는 공간, 청년 공간을 대관할 수 있는 방법, 또 소개하는 페이지, 그리고 청년 프로그램에 실제로 참여할 수 있는 페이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협의회를 보시면 이 지역 청년 고용 거버넌스 관련 추진 체계를 작성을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본부 차원, 어, 전국 차원의 어떤 협의체가 원주 횡성 지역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많은 대학들 그리고 지역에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 유관되는 어떤 위탁기관 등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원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가 주관을 해서 모임을 갖는 협의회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저희는 W온라인 청년센터는 이 연세, 그 저희 대학, 우리 대학, 연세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와 원주 횡성권역 내 대학의 어떤 집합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하고 있는 대학들은 네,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원주 지역 대학 청년고용협의회를 어, 추진하고 있고, 또 대학의 또 지역 그 직업 상담 자격을 가지신 분, 취업 지원을 하시는 분들이 라운드 테이블을 통해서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셔서 알고 계실 거고요. 네, 청년고용협의회가 어떤 곳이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대학 직업상담 라운드 테이블이 어떤 것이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을 보시면 네, 실제로 온라인 청년센터의 일정이 나와 있고요. 어, 특정 대학의 어떤 일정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협의회 일정이나 또 지역 내 지원해왔던 프로그램들을 중심으로 일정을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기가 더 꽉 차는 그런 <laughs> 날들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어서 좀 제한적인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으로 청년 공간에 대한 부분입니다. 청년 공간은 원주 횡성 지역에 있는 다양한 대학과 또 일자리 지원 기관들을 나열을 했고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대학일자리센터, 권역대학, 지원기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순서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제 지원기관이 궁금하다. 이렇게 지원기관을 클릭하시면 일자리 재단, 또 고용복지플러스센터, 창조경제혁신센터, 또 권역 내에 있는 대학일자리센터는 우리 연세대학교 일자리센터와 한라대학교 일자리센터, 이렇게 카드 형태로 보실 수도 있고요. 전체로 보실 수 있고, 지도 형태로 본다면 각각 그 기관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서 보시면 네, 위치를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청년 공간 예약을 하게 되면 저희가 일단 온라인 청년센터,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청년센터에 저희 커리어 카페 공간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도 예약을 하실 수 있고, 필요하시다면 여기를 통해서 예약이 가능한데, 이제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모바일에서 이제 클릭을 할 경우에는 바로 전화 연결이 됩니다. 전화 연결을 통해서 예약을 하실 수 있고요. 위치에 대한 설명이 있고, 네, 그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 청년 허브인데요. 어, 우리 원주 지역의 오프라인 청년센터입니다. 여기를 이제 예약하기를 누르시면 온라인 청년센터로 연결이 되죠. 여기서 예, 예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바라기는 이 청년 공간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원주 지역의 청년 공간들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우리 대학에서도 좀 개방을 했, 일부 개방을 했지만 다른 대학들도 이런 좋은 공간들이 있다면 이곳을 통해서 좀 개방을 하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 상담에 대한 부분이고요. 청년 상담은 세 가지 상담으로 이루어집니다. 카카오톡 상담과 온라인 화상 상담, 대면 상담이 있고요. 여기 절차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카카오 상담 같은 경우는 이 카카오 상담을 바로 누르시면 네, 계정을 입력하시면 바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시연을 보여드리는 것까지는 좀 무리라서 <laughs> 온라인으로 해도, 온라인으로 할 경우에는 바로 상담으로 연결이 되고요. 어, 온라인 화상 상담과 대면 상담 같은 경우는 워크넷에 우리 학교 취업 지원실 청년 워크넷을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순서대로 이루어지고, 저희가 주로 온라인 상담을 많이 하고 있고, 또 필요로 한 학생들이 있다면 대면 상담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홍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를 클릭하시면 워크넷으로 연결이 돼서 네, 로그인 하셔서 예약하기를 누르시면 어, 저희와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타 대학 학생들, 연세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에 이제 연세대학교 학생이 아니라 다른 지역, 다른 대학 학생들도 얼마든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여기를 통해서 통합적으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청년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프로그램 안내와 프로그램 참여 신청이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의 분류를 좀 작성을 했는데요. 어, 지역 청년 대상 진로 취업 특강이 있고요. 청년 고용 정책 서비스를 연계하는 게 있고, 청년 정책 허브로서 다양한 박람회나 설명회나 뭐 일자리 콘서트 혹은 타대학의 어떤 커리어 페스티벌이나 진로 주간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저희가 함께 가서 어, 상담을 해드린다거나 어, 청년 정책에 대해서 홍보를 한다거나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적으로 취창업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다양한 콘텐츠, 다양한 이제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홍보를 진행하고 있고요. 아마 많은 대학들이 지역 대학 진로 취업 특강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예산을 지원해 드리고, 어, 그 범위 내에서 대학에서 자유롭게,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아마 이런 부분들은 지원을 조금 더 확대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고 학생들이 실제로 프로그램 참여를 이곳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가장 큰 차이가 기존에는 대학들의 공문을 보내고 대학에서 어떤 참가자를 모집하고 모집된 명단을 저희에게 발송해주고, 그럼 저희가 그 명단에 있는 학생들 대상으로 다시 뭐 프로그램 모집하고 안내하고 이런 과정들이 좀 복잡했는데, 이제는 어, 지역대학 보건, 예를 들어서 현재 접수 중인 프로그램이 이렇게 있다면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가 있고 절차가 간단합니다. 저희가 대학에 어, 참가 신청을 요청하는 공문을 보내고 홍보 공문을 보내면 어, 그런 프로그램들을 이, 이 홈페이지에 게시가 되어 있으니 어, 해당 대학 재학생들이나 지역 청년들은 이, 이곳을 방문하셔서 어, 프로그램을 직접적으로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제가 연결을 해놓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별도의 모집이 필요 없이 저희가 다이렉트로 학생들이 신청이 가능하니까 어, 그 학생들에게 저희가 최근에는 이제 온라인 클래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듣고 또 수료가 가능하도록 저희가 독려하고 학생들을 관리하고 있으니까 어, 이제는 이 사이트를 통해서 통합적으로 프로그램을 신청받고 또 관리하고 운영하고, 예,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고, 그게 우리 대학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각각 다른 대학이나 혹은 뭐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이곳을 통해서 어, 홍보를 할 수 있으니까 좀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학기에 진행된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좀 나열을 해봤고요. 이거 외에도 이제 앞으로 지역 청년들이 좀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예, 참조해 주셔서 이 사이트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소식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주로 이제 그 지역 청년 대상으로 진행했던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보도자료를 좀 올려놨습니다. 예를 들자면 네, 청년고용정책 설명회 저희가 좀 게시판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게시판 본문과 그 기사 본문을 이렇게 링크를 해놨고요. 네, 일단 이 보도자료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제 우리 대학의 보도자료를 썼기 때문에 어, 우리 대학의 보도자료뿐만 아니라 어, 각 대학에서 혹은 지자체에서 지역 청년 대상으로 진행하고 싶은 뭐 프로그램이라던가 혹은 관련된 보도자료들이 있다면 얼마든지 글, 글을 쓰셔서 어, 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만 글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아이디가 있는 분들, 네이버 아이디입니다. 네이버 아이디가 있는 분들은 로그인을 하셔서 얼마든지 글을 쓰실 수 있으니까 관련된 소식들을 업데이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공지를 W온라인청년센터 오픈이라는 내용을 작성을 좀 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학생들에게 또 지역 청년들에게 안내가 필요한 내용들은 좀 요 게시판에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W 청년정책은 청년 정책과 관련된 주요 사이트와 어떤 그런 플랫폼들을 좀 연결을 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생성이 됐죠. 개, 그 오픈이 됐죠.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 그리고 온라인 청년센터 홈페이지, 청년 워크넷 홈페이지, 그리고 강원 일자리 정보망 홈페이지, 원주시 일자리센터, 청년정책 사용설명서 블로그, 또 대학일자리센터 관련된 홈페이지 이렇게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예, 바로 연결이 가능하도록 좀 해뒀습니다. 얼마든지 이쪽을 통해서 필요한 어떤 플랫폼들은 또 추가도 가능하고요. 어, 여기 이 정도에만 들어오셔도 아마 청년 정책에 관련된 부분들은 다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정책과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이제 콘텐츠들, 에스엔에스들이 있는데 어, 다섯 가지입니다. 유튜브, 블로그, 카카오 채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오셔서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저희 선생님들도, 그러니까 취업지원센터 선생님들도 여기에서 관련된 콘텐츠를 얼마든지 공유하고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다 공개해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유튜브 채널로 들어가시게 되면 네, 관련된 이런 정보들을 다양하게 보실 수 있고요. 저희는 주로 직접 영상을 만들고 자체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공유가 가능합니다. 네, 네이버 블로그도 이렇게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 좀 간단하다면 간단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동안 저희 원주 횡성 지역, 어, 이 지역 청년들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들이 좀 주로 공문 위주로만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공유나 이런 확장성들이 좀 되게, 어, 좀 한계가 있었는데, 이제 이 사이트를 계기로, 별거 아닌 <laughs> 사이트이긴 하지만 이거를 계기로 이제 처-, 지역 청년들과 또 저희 대학 간의 어떤 협의가 더욱더 활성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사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저희가 그냥 자체적으로 만들고 또, 어, 대학의 소개나 여기 보시면 대학에 있는 이런 소개나 이런 것들도 아, 제가 보여드리진 못했네요. 저희가 이런 페이지를 다 하나씩 자체 제작을 했거든요. 대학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작성을 한 거긴 한데 혹시 좀 잘못된 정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저희가 즉각적으로 수정할 거고, 또 관련돼서 홍보하시거나 좀 필요한 내용들이 있다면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바로 반영을 해서 페이지에서 다양한 소식들, 우리 대학, 연세대학교가 제공하는 소식뿐만 아니라 각 대학에서 가지고 있는 좋은 정보들과 소식들을 공유할 수 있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지치고 또, 어, 저희가 많이 심신이 예, 어려운 가운데 있을 텐데 저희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재정비한다는 마음으로 다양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저희가 또 원래는 만나서 같이 이야기하고 해야 되는데, 어, 다음 기회를, 어, 다음 기회에는 반드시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누고요. 여기에 온라인 청년센터 이제 앞으로 저희가 만들어 놓긴 했지만, 어, 많이 각 대학들에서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요. 다시 만날 그날까지, 예, 그날을 기다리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